빨리 찍으면 안 되냐? 들어가.
두 번째입니다. ¿Dónde está el libro? 라고 돼 있죠. ¿Dónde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디에서 어디에 영어의 where 해당하기 때문에 부사입니다. 변화형은 없습니다. Donde는 그냥 단독 형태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Dónde está el libro? Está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위치를 나타내는 표현이었어요. 자, 변화형은 어떻게 있었죠? 일 인칭 단수부터 삼 인칭 복수가 다시 한번 보면요. Estoy, estás, está. 자, 같이 제가 쓸 때 같이 읽으시면 더 좋습니다. Estamos, estáis, están. 자, 이 인칭, 삼 인칭에 강세 부호가 붙어 있다라는 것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자, 그리고 뭐라고 돼 있죠? El libro, el libro, 책이죠. 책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 저희가 앞쪽에서는 지시, 지시를 나타내는 느낌에 예를 들어서 나의 가까이에 있는, 너의 가까이 있는, 제삼의 위치에 있는 지시사의 느낌을 갖는 장소부사를 알려드렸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aquí, 여기에, 거기에, 저기에, 그쵸? 여기, 거기, 저기 위치로 나의 중심의 위치, 너의 중심의 위치, 제삼 위치, 그리고 거리가 먼 것을 얘기할 때 ahí라고 했었습니다. 당연히 지시사는 별도로 있죠. Este 남성일 때입니다. Ese, aquel이라는 형태로 자, 이것, 그것, 저것이라는 의미의 지시사가 있는데 의미적으로는 거의 비슷하죠. 근데 위치를 나타내는 위치 부사입니다. Aquí, ahí, ahí였는데 이거 말고 좀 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는 스페인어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책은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만약에 aquí, ahí, ahí를 쓰게 되면 책은 여기에 있어요, 거기에 있어요, 저기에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 말 말고 위쪽에 있어요, arriba. 아래쪽에 있어요, abajo. 가운데 쪽에 있어요, al centro. 어디 어디 안에 있어요, adentro. 어디 어디 밖에 있어요, afuera.
앞쪽에 있어요 라고 할 때 adelante, 뒤쪽에 있어요 atrás인데요. 여기에 있는 어휘들은 단독으로 사용되는 위치부사입니다. Aquí, ahí, ahí처럼 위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있어요, 가운데에 있어요, 안쪽에 있어요, 바깥쪽에 있어요, 앞쪽에 있어요, 뒤쪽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단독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전치사가 아니기 때문에 명사랑 붙여서 사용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읽어볼까요? Aquí, ahí, ahí, arriba, abajo, al centro, adentro, afuera, adelante, atrás. 보이시죠? 자, 다시 한번 쭉 보겠습니다. ¿Dónde está el libro? 책은 어디에 있나요? El libro está arriba. 책은 위쪽에 있어요. El libro está abajo. 책은 아래쪽에 있어요. El libro está afuera. 책은 바깥쪽에 있어요. El libro está atrás. 책은 뒤쪽에 있어요. 자, 여기에 있는 단독 부사로 사용되는 장소부사 꼭 여러 번 읽어서 입속에 익숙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